안녕하세요. semi teacher입니다. 오늘은 고1 6월 모의고사 31번 해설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함께 해설을 하러 가볼까요? 네, 화면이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컴퓨터가 너무 느려요. 그래서 조금 <laughs> 화면 공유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려서 네, 조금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을 공유하고 있어요. 자, 전체 화면으로 잘 보이시나요? 네, 그럼 23년 6월 모의고사 고1 31번 모의고사 문제 풀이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들어가기 앞서 31번 단어 읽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단어 읽어드리겠습니다. Individual, 개인, perform, 수행하다, at an level, 뭐뭐한 수준으로, profession, 직업, instant, 즉각적인, credibility with, 뭐뭐에게서의 신뢰성, admire, 존경하다, connected to, 뭐뭐에 연결된. 네, 5초 셀 테니까 화면의 단어를 외워주세요. 네, 5초를 다 세웠습니다. 아직 단어를 못 외운 학생은 화면을 멈추고 단어를 외운 뒤 다음으로 넘어가 주세요. 네, 다음 단어 31번 다음 단어 읽어보겠습니다. Even if 주어 동사, 비록 뭐뭐일지라도 area, 분야, have nothing to do with, 뭐뭐와 관련이 없다. World famous, 세계적으로 유명한, make money, 돈을 벌다, endorse, 보증 선전하다. <clears throat> The same can be said of, 뭐뭐도 마찬가지이다, 뭐뭐도 마찬가지로 말해질 수 있다. Medalist, 메달리스트. 화면의 단어 5초 셀 테니까 외워주세요. 네, 5초를 다 세웠습니다. 5초를 다 세웠는데 지금 단어를 다 외우지 못하셨다면 화면을 멈추고 단어를 외운 뒤 다음으로 넘어가 주세요. 네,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31번 단어 마저 읽어볼게요. Actor, 배우, drive, 운전하다, certain, 특정한, expertise on, 뭐뭐에 대한 전문 지식, engine, 엔진, talent, 재능, excellence, 탁월함, connect with, 뭐뭐, 뭐뭐와 관련이 있다. 5초 세겠습니다. 5초 동안 단어를 외워주세요.
네. 아직도 다 외우지 못했다면 화면을 멈추고 단어를 외운 뒤 다음으로 넘어가 주세요. 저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도 단어가 더 있어요. 마지막 31번 단어입니다. Possess, 소유하다, a high level of 뭐뭐, 높은 수준의 뭐뭐, ability, 능력, desire to, 뭐뭐 하기를 바라다, endorsement, 보증 선전. 5초 동안 단어를 외워주세요. 네, 5초를 다 세웠습니다. 아직 단어를 다 외우지 못했다면 화면을 멈추고 단어를 외운 뒤 다음으로 넘어가 주세요. 저는 다음으로 넘어가서 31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31번 문제는 빈칸에 알맞은 어휘, 단어 찾는 문제입니다. 빈칸에 알맞은 말을 찾는 걸로 이 빈칸이 있는 문장을 중점적으로 해석을 해야겠죠. 빈칸이 있으니까. 그래서 먼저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보기를 먼저 해석을 해볼게요. Patience, 참을성, sacrifice, 희생, honesty, 정직함, excellence, 탁월함, creativity, 창의성. 요 어휘 중 어느 게 빈칸에 들어가야 할까요? 네, 어느 게 빈칸에 들어가야 할지 한번 이 문장을 해석해 보겠습니다. We listen, 우리는 듣는다. Because, 뭐이기 때문에, because we admire, 우리가 존중하기 때문에. <coughs> Admire이 존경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Talent, 재능. 우리가 그의 재능을 존경하기 때문에 우리는 듣는다. 그리고 이 빈칸에 이제 새로운 문장이네요. 여기 이제 뭐가 들어가야 되느냐? 바로 우리는 재능이라는 게 굉장히 뛰어난 재능이죠. Expertise on 뭐뭐에 대한 전문 지식이란 말도 나왔잖아요. 뛰어난 그런 재능 때문에 우리는 그들의 말을 듣는다니까 4번 excellence, 탁월함이 빈칸에 들어가야 맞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문장 한번 해석을 마저 이어가 보겠습니다. If you possess a high level of ability in an area, others may desire to connect with you because of it. 요거 마지막 문장을 읽으면 더 왜 4번이 정답인지 알 수 있어요. 보시면 if you, 당신이 possess, 소유한다면 a high level of ability, 높은 수준의 능력을 소유한다면 뭐는 our area, 그 분야의 한 분야에 한 분야에 높은 수준의 능력을 소유한다면 다른 사람들은 may desire to 뭐뭐 하려고 바랄 것이다. 뭐 하려고 바랄까요? Connect with you, 당신과 연결될 길 바랄 것이다. Because of it, 그것 때문에. it이 가리키는 건 a high level of ability를 가리키는 겁니다. 높은 수준의 수준, 높은 수준의 능력 때문에. 되셨나요? 그래서 이렇게 문맥상 알맞게 들어갈 단어는 4번이 되겠습니다. 되셨나요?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31번 문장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1번 문장 해석해 보겠습니다. Individuals who perform at a high level in their profession often have instant credibility with others. 해석해 드리겠습니다. 네, 해석을 해볼게요. Individuals, 개인들은 무슨 개인들이냐? Who perform at a high level in their profession까지가 주격 관계대명사로서 개인들을 꾸며주고 있어요. Perform, 수행하다, 시행하다. 뭐를 수행한대요? At 뭐뭐에서. A high level, 높은 수준으로 수행하는 개인들. 어디에서? In their profession, 그들의 직업에서. Profession, 직업이라는 뜻입니다. 그들의 직업에서 높은 수준으로 수행하는 개인들은 또는 사람들은 have, 가지고 있다. Instant credibility with others. 이때 좀 어려운 단어가 나오죠. Credibility with 하면 뭐뭐에게서의 신뢰라는 뜻이에요. 뭐뭐에게서의 신뢰. 그래서 무슨 말이냐 이게? 개인들은 often have, 가지고 있다. Instant 하면 즉각적인이라는 뜻이에요. 즉각적인 다른 사람들로부터의 신뢰를 가진다. 한 분야의 최고인 분들 누가 있을까요? 예를 들면 뭐 김연아 선수 또는 한 분야에서 최고인 뭐 유재석 선생님 같은 경우 굉장히 한 분야에서 뛰어난 성공을 이루었죠. 그런 분들은 다른 사람의 즉각적인 신뢰를 얻을 수가 있죠. 다음 문장 해석해 보겠습니다. People admire them, they want to be like them, and they feel Sorry. And they feel connected to them. 해석해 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을 존경한다. Admire, 존경한다. 그리고 they want to be like them. 그들은 그들처럼 되길 원한다. 그리고 they feel connected to them. 그들은 그들과 연결된 것처럼 느낀다. Connected to 하면은 뭐뭐와 연결된이라는 형용사예요. 과거분사 형용사로 수동의 느낌입니다. 뭐뭐와 연결된 것처럼 느낀다. 되셨나요? 그래서 항상 그런 한 분야에서 큰 성공을 이루신 분들을 우리는 존경하고 그들처럼 되길 원하죠. 그래서 큰 신뢰성을 얻을 수 있다. 3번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When they speak, others listen, even if the area of their skill has nothing to do with. Oh, sorry, nothing to do with the advice they give. 해석해 보겠습니다. 그들이 말할 때, 그들은 이제 한 분야에서 엄청난 성공을 이룬 사람 말하겠죠. 그들이 말할 때 others listen, 다른 사람들은 듣는다. Even if는 비록 뭐뭐일지라도 라고 해석하는 양보의 부사절입니다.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뭐일지라도 even if the area of their skill 주어입니다. 기술, skill, 그들의 기술의 분야가 have nothing to do with 하면은 뭐뭐와 관련이 없다라는 뜻이요. 뭐뭐와 관련이 없을지라도, 관련이 없을지라도 the advice, 조언이, 무슨 조언? They give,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입니다. 그들이 준 조언과 그들의 분야가 아무런 관련이 없을지라도 그들이 말할 때 다른 사람들은 듣는다. 한 분야에서 성공을 이룬 분들은 그만큼 그 분야에서 성공을 이뤘기 때문에 다른 분야의 이야기들도 조언을 받아들인다는 내용입니다. 4번 문장 읽어볼게요. Think about a world famous basketball player. 해석하면 think about 뭐뭐에 대해서 생각해라. 뭐에 대해서 생각하래요? A world famous basketball player. 보면 a world famous 하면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런 뜻이에요. 잠깐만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야구 선수를 떠올려라. 그 다음에 5번 문장 읽어드리겠습니다. He has made more money from endorsements than he ever did playing, than he ever did, 잠깐만요. Than he ever did playing basketball. 해석해보면 그는 has made 현재 완료입니다. Make money 하면 돈을 벌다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현재 완료니까 이미 더 많은 돈을 벌어놓은 상태다. From endorsement. 이때 endorsement는 무슨 뜻이냐? 상품 선전을 말합니다. Endorsement는 상품 선전을 말한다. 상품 선전으로부터 더 많은 돈을 벌었다. Than 뭐보다? Than 뭐뭐보다 뭐보다? He ever did 그가 여태 벌었던 것보다. 뭐 하면서? 분사구문이에요. Playing basketball 야구를 하면서 그가 여태 벌었던 것보다 뭐로 더 많이 벌었대요? 상품 선전, 광고로부터 더 많은 돈을 벌어놓은 상태이다. 그만큼 상품 선전을 하려면 신뢰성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런 뛰어난 신뢰성을 가졌으니까 상품 선전으로 더 많은 돈을 벌었다. 유명한 야구 선수의 경우를 예를 들었습니다. 6번 문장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s it because of his knowledge of the products he endorses? 해석해 보겠습니다. Is it 하면은 의문문이죠. 그것은 뭐뭐이기 때문이니까 because of 하면은 뭐뭐이기 때문에 라는 뜻이죠. 뭐뭐이기 때문에. 뭐이기 때문에? Because of his knowledge. Knowledge는 지식입니다. 그의 지식 때문일까? 그것은 뭐예요? The products. 제품의 지식 때문일까? 무슨 제품이냐? 이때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입니다. He endorses 제품을 꾸며줍니다. Endorse 하면 보증 선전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가 상품 선전하는 거, 보증 선전하다라는 뜻이요. 그가 보증 선전한 제품의 지식 때문일까? 그것은 no, 아니다.
당연히 아니죠. 제품의 지식 때문이 아니라 신뢰성 때문에 광고주들이 그런 뛰어난 분야의 사람들을 뽑는 거죠. 예를 들면 김연아 선수, 유재석 선생님 또는 뭐 한 분야에서 뛰어난 성공을 이룬 분들은 정말 많은 광고를 찍으시면서 네, 이렇게 사람들에게 신뢰성을 주고 있죠. 그러면 8번 문장 해석해 읽어보겠습니다. It's because of what he can do with a basketball. 그것은 뭐뭐이기 때문이다. 뭐이기 때문이야? Because of 아시죠? 뭐뭐이기 때문에 라는 뜻입니다. 뭐이기 때문이냐? 뭐뭐이기 때문에. 뭐이기 때문이냐? 여기 보면 what 있죠? What 관계대명사절로 이때 what은 것이라고 해석됩니다. What이 것이라고 해석할 때는 what 다음에 불완전한 문장이 와요. 그가 can do with a basketball. 그가 농구와 함께 농구로 할 수 있었던 것 때문이다. 즉, 농구로 성공이 증명됐기 때문에 다른 제품 광고 선전을 이렇게 맡을 수 있게 된 거죠. 되셨나요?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해석 마저 해보겠습니다. 9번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9번 문장. The same can be said of an Olympic medalist swimmer. 이때 이거는 잘 알아두면 좋아요. The same can be said of 하면은 뭐뭐도 마찬가지이다. 뭐뭐도 마찬가지로 말해질 수 있다 라고 해석해요. 뭐뭐도 마찬가지로 말해질 수 있다. 되셨나요? 해석하면 모두 마찬가지로 말해줄 수 있대요. An Olympic medalist swimmer, 수영 선수를 또 예를 듭니다. 올림픽 메달리스트 수영 선수도 마찬가지로 말해질 수 있다. 아까는 농구 선수를 예를 들었는데 이번엔 수영 선수를 또 예를 들고 있어요. 10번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People listen to him because of what he can do in the pool. 사람들은 listen to 하면 뭐뭐를 듣다라는 뜻이야. 사람들은 뭐뭐를 듣는다. 누구를? Him, 그를 듣는다. 수영 선수를 듣는다. 뭐 때문에? Because of 뭐뭐 때문에. 뭐 때문에? 이때 what이 있죠? 이때 what은 what절로 것이라고 해석합니다. What 관계대명사절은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온다고 했죠? 그가 can do in the pool. 수영장에서 할 수 있는 것 때문에 사람들은 그의 말을 듣는다.
수영장에서 성공을 이루었기 때문에 사람들의 신뢰성을 얻을 수 있는 거죠. 11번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And when an actor tells us we should drive a certain car, we don't listen because of his expertise on engines. 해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뭐뭐 할 때, 뭐 할 때, an actor, 배우가 tells, 말할 때, 이제 tell은 간목, 진목, 목적어를 두 개 가집니다. 간목, 진목, 뭐뭐에게, 뭐뭐를 이라고 해석되는 거 아시죠? 배우가 우리에게, 우리가 we should drive a certain car, 이게 that절이에요. That 생략입니다. 우리가 특정한 차를 운전해야 한다는 것을 배우가 우리에게 이야기할 때 we don't listen, 우리는 듣지 않는다. Because of 하면 뭐뭐 때문에, 뭐 때문에? Expertise on, 뭐뭐에 대한 전문 지식이란 뜻입니다. 뭐뭐에 대한 전문 지식. 엔진에 대한 전문 지식 때문에 우리는 듣지 않는다. 당연하죠. 한 배우가 차를 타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면 배우가 연기하는 그 재능 때문에 우리는 자동차를 타야 한다고 듣겠죠. 엔진에 대한 전문 지식 때문에 그 배우 말을 듣는 건 아닙니다. 12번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We listen because we admire his talent. 우리는 듣는다. 뭐이기 때문에? Because 뭐뭐이기 때문에. 뭐이기 때문에? 우리가 admire라면은 존경하다라는 뜻이요. 우리가 존경하기 때문에, talent 하면 재능입니다. 우리가 그의 재능을 존경하기 때문에 우리는 듣는다. Excellence connects. Excellence가 이제 빈칸의 정답이었죠. 제가 4번이 정답이라고 말씀드렸었죠. Excellence connects. Connect는 연결되다라는 뜻입니다. 탁월함은 연결된다. Excellent 하면은 탁월함. 즉, 배우로서 연기의 탁월함이 이제 차를 고르는 탁월함에도 연결이 될 수 있으니까 차를 타라는 그런 조언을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마지막 줄 읽어보겠습니다. If you possess a high level of ability in an area, others may desire to connect with you because of it. 해석해보면 여기까지 끊고 if가 있으니까 만약 뭐뭐 한다면, 만약 뭐 한다면, 만약 뭐뭐 한다면 Possess 하면은 소유하다는 뜻이죠. 당신이 possess, 소유한다면 a high level of ability 하면 높은 수준의 능력을 소유한다면, 높은 수준의 능력을 소유한다면 in an area, 한 분야에서 높은 수준의 능력을 소유한다면 others, 다른 사람들은 may desire to, desire to 하면 뭐뭐 하기를 바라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뭐뭐 하기를 바랄지도 모른다. 뭐 하기를 바랄지도 모르냐? Connect with 하면 뭐뭐와 연결되다라는 뜻이라고 했죠. 뭐뭐와 연결되길 바랄지도 모른다. 당신과 연결되길 바랄지도 모른다. 뭐 때문에? Because of 하면은 뭐뭐 때문에. 뭐 때문에? Because of it. 뭐 때문에냐? 바로 a high level of ability in an area. 요게 바로 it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되셨나요? 네, 그래서 31번 모두 해석을 해드렸습니다. 31번 그럼 주제 한번 정리해 볼게요. 31번 주제는 무엇이냐? 먼저 영어로 주제를 적어드리겠습니다. 보시면 31번 주제는 We individual who excellence their profession. 이게 주제가 되겠습니다. 한국말로 해석을 해드리면 우리는 자신들의 직업에 있어서 뛰어난 개인들에게 귀를 기울인다. 이게 바로 31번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주제 영어 문장 한번 읽어드리면 We listen to individuals who are excellent in their profession. Profession이 직업이란 뜻이라 했죠? 우리는 듣는다. Individuals, 개인들을, 무슨 개인들? Who are excellent in their profession. 그들의 직업에서 뛰어난 개인들을 듣는다. 그래서 내용 흐름을 조금 정리해 드리면요.
처음에 이제 직업 얘기가 나오죠. 직업은 이제 예를 들어서 농구 선수나 수영 선수 같은 경우가 예로 나왔어요. 직업에서 뛰어난 이들의 말은 경청된다. 들어진다. 왜 그런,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유명한 농구 선수, 수영 선수, 그리고 배우들의 광고는 그들의 뛰어남, excellence 때문에 경청된다. 이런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31번 주제 정리할게요. 31번 주제 기억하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을 멈추고 좀 캡처를 해서 반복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